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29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557면에 있습니다. 우리 열왕기상 22장 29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합과 벤하닷의 마지막 전투의 내용, 그리고 이 과정에서 최후를 맞이하게 된 아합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앞에 있던 내용들에서 보면 참 선지자인 미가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보면 아합은 여호사밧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결국에는 올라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왜 아합이 이와 같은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 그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아야 되는데, 열왕기상 21장 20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그렇습니다. 성경은 아합의 상황을 스스로 팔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에 팔렸느냐? 사단에게 영혼이 빼앗겨 영적 장애를 겪고 있다. 지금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설상가상으로 아합 옆에는요, 그의 탐욕을 충동질하는 사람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게 되었던 두 번의 승리를 마치 자신의 그런 능력으로 이루어낸 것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22장 앞절에서 나타난 듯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자신에게 충동질하는 사람들, 그리고 두 번의 승리가, 그리고 거기다가 어떻게 됩니까? 남유다의 든든한 지원까지 받았으니 세상 두려울 곳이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경고가 귀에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바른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미가야의 말을 무시하고 그의 태도를 꼬집어서 윽박지르기까지 하면서 자신의 당위성을 높이는 데만 급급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결과가 어떻게 되었느냐? 34절 말씀 보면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춘지라 왕이 그 병거 모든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어느 이름 없는 아람의 병사가 무심코 쏘았던 그 화살에 맞아 피로 범벅이 된 그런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아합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재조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그 옛날 아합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이와 같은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나에게 다가오지 않은 먼 미래의 일들이라는 착각으로 인해 정작 들어야 했고 행동으로 옮겨야 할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가 무시된다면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결과 역시 아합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아합처럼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22장 앞절에서 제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도 언급했듯이 우리의 죄의 삯은요, 잠시 유예를 받은 것이지 끝나거나 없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늘 깨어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는 것 말고는 우리에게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것 말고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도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합의 최후를 보십시오. 적대 국가의 왕과의 그 치열한 전투 끝에 장렬히 사망했습니까? 만약 그의 최후가 여러 병사들을 막 물리치고 마침내 적군의 대장을 만났지만 난타전 끝에 패배했다라면 그의 그 모습, 그의 최후 역시 조금은 봐줄만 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한 사람이 그냥 무심코 활을 당겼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에서 활을 당기는 게 특별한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두 개의 나라가 막 싸울 때 병사들이 활을 쏘는 거, 그냥 이거는 누군가를 조준해서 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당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화살 하나가 아합에게 맞았다는 것이죠. 이뿐인가요? 38절 말씀 보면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음에 개들이 그의 피를 핥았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거기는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대로의 모습, 곧 개들이 그의 피를 핥는 가장 치욕적인 결과를 맞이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아, 목사님 우연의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라고 되짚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에는요, 결코 우연은 없습니다. 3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우연이란 단어의 히브리어 레투모라는 거는요, 흠이 없는 완벽한 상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람 군대의 한 병사는요, 전쟁에 충실했고 그리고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화살을 쏘았습니다. 그래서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일에는요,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셨다라는 점에서 우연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레투모라는 단어에서도 볼 수 있듯이 흠이 없는 완벽한 상태로 하나님께 불의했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사람의 최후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합이 화살을 맞은 부위에서도 흠이 없고 완벽했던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됩니다. 화살을 맞은 부위를 성경은 갑옷 솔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어딘가를 살펴봤더니 갑옷과 갑옷을 이어주는 겁니다. 넓은 부위는 아니지만요, 고대 근동에 남아있는 그림과 벽화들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정말로 겨우 화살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는 거예요. 다른 게 막 들어갈 만한 넓은 공간이 아니라, 멀리서 봤을 때 딱 조준하기 좋은 공간이 아니라 그저 화살 하나 들어가면 딱 맞는 그 공간에 하필이면 화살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갑옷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무기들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것이 갑옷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얼마나 견고하게 만들었겠냐는 거예요. 특별히 왕이 입는 갑옷이다 그러면 어떤 화살이 와도 뚫리지 않을 만큼의 재질을 분명히 갖추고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작은 한 부분, 명사수가 맞추려고 해도요, 쉽지 않은 그 부분에 화살이 들어가면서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다라는 것은요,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고서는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살짝만 비껴 맞아도 그 솔기 지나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지금의 우리 모습 역시요, 그냥 대충대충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는 되겠지, 뭐 이런 모습들이 아니라, 아, 내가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나도 우연의라는 뜻을 가진 레툰모와 같은 인생을 살 수 있겠구나. 흠이 없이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어떻게 개입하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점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 언제 다가올지 모를 그때를 대비하는 인생을 살아가지 않고 날마다 죄인의 삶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에도 어김없이 나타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아합의 모습에서 조금은 좀 멀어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의 삶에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리프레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됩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사랑하시며 그때가 되기 전에 언제든지 돌아오길 원하시며 그렇게 돌아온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따뜻하게 안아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아름다울 수 있도록 끝까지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39절 말씀 보면요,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에 대한 열왕기서의 기록이 마무리되면서 특별히 아합이 이룬 행적에 대한 설명을 지금 39절에 하고 있는데, 건축한 상아궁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상아는요, 이스라엘에서는 나지 않는 특산물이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왕과 같은 부유층들만이 가질 수 있는 일종의 사치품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상아라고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상아궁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또 고고학자들에 의해 발견된 아합의 상아궁 내부에는 곳곳에 상아로 만든 장식품들이 있었기 때문에 상아궁이라는 표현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모든 성읍이라고 한다는 것은 당시 아합이 왕으로 있을 때 다스렸던 규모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놓고 보면 아합의 인생은 왕으로 부귀영화를 누렸고 많은 성읍을 가졌던, 한마디로 모두의 부러움을 가지기에 충분한 사람으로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최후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아합의 모습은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명사수가 맞추려고 해도 쉽지 않은 작은 화살에 맞았고 자신이 누렸던 것들 어느 하나도 가져가지 못한 채 쓸쓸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끝까지 기회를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소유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가 이 땅에서 맞이한 최후의 이야기들은 어느 것 하나 선한 것들을 찾을 수 없을 만큼의 안타까움이 묻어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끝이 이렇습니다. 이루어 놓은 것 어느 것 하나도 자신이 가져갈 수 있는 것들은 없습니다. 이 땅에서는 내 것들이었지만 이 땅에서의 생이 끝나게 되면 가져갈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소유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게 됩니다. 무엇이냐? 인간의 유한한 가치를 위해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허락하여 주시는 무한한 가치를 위해 살아갈 것이냐라는 겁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 세상의 것을 쫓는 삶을 살았던 아합이 자신의 업적으로 기억만 될 뿐 어느 것 하나 가져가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이는 하나님의 백성을 살아가길 포기하는 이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선물로 주시는 하루의 시작점에 또다시 서 있습니다. 어제 새벽을 시작하면서 다짐했던 그런 일들이 무색할 만큼 어제의 하루는 또다시 세상의 논리에 맞춰서 살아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그리 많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또다시 우리에게 기회로 주셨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어제 우리가 못했다라고 해서 실망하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다시금 오늘부터라도 인간의 유한한 가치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무한한 가치로 살아가겠노라 다짐해야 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어제 일을 또다시 회개하게 되는 정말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셨다는 점에서 우리는 어제의 일들을 반면교사 삼아 다시금 하나님과 함께 전진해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한 번의 선택이 우리의 인생을 다시금 아합과는 거리가 먼 인생으로 인도한다는 점에서 우리의 선택은 다른 것이 될 수 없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여러분에게 또다시 초대장을 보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나와 함께 가지 않겠느냐. 그 초대에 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아합의 이 최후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금 우리의 삶을 재조명해 봅니다. 주님, 분명히 우리는 어제의 시작점에서 주님 주신 말씀에 힘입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겠노라 다짐했지만 세상에서 만난 우리의 이야기들은 그 다짐이 무색해질 만큼의 이야기들, 무색해지게 만드는 이야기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또 주님의 말씀을 잊고 또 세상의 이치에 쫓아 그런 삶을 살았던 우리의 모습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아합과 전혀 다를 바 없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합은 하지 못했지만 우리에게는 또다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의 시간이 있는 줄 믿습니다. 더 늦기 전에 인간의 유한한 가치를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 하나님의 그 무한한 가치에 더 매달리며 그 가치를 쫓아가는 우리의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길에는 결코 우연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완벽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인생 전반에 내려지는 줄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는 사건인 줄 믿사오니 오늘 또다시 무너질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짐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계속해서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 인생 가운데 또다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을 만나면 오늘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또 유혹되는 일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무릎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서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창피는 당할 수 있겠지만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